Do you like getting a massage? 마사지 받는 거 좋아하세요? I love getting a massage. 저는 마사지 받는 걸참 좋아해요. 근데 it's hard to find time. 근데 시간을 내기가 참 쉽지가 않아서 문제죠. 마사지는요, massage, massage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. So get a massage 하게 되면 마사지를 받다라는 말이고 give 마사지. 아 마사지를 해 주다라는 말이 돼요. 자, 그런데 마사지를 이제 이렇게 10회 이렇게 끊어 놓고 다니는 분들 많이 계시죠. 자, 그럴 경우에 한회한 한 회를 가리켜서 영어로 세션이라고 하게 됩니다. 자, 보통 한 클래스 강좌가 있는데 하나하나의 그 수업 그 1회분을 가리켜서는 역시 세션이라고 하게 돼서 요가 수업 한회 도 세션이라고 하게 되고요. PT 한번 받는 것도 세션이라고 하게 되거든요. 자, 여기서도 마사지 세션이라고 하게 되면 일회 마사지를 받는 그만큼을 말하게 됩니다. 자, 그걸 내가 예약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렇죠. Book a massage session. Book a massage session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자, 전화 걸어서 혹은 만나서 Hi, I'd like to book a massage session. I'd like to book a massage session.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. 근데 그게 언제? 내일 오후에 라고 한다면 아주 간단하게 for, 잘 아시는 for, for로 연결해서요. for tomorrow afternoon. 막 갖다 붙이면 됩니다. 저 내일 오후에 마사지 1회 받고 싶은데요. 이 말이 Hi, I'd like to book a massage session for tomorrow afternoon. Hi, I'd like to book a massage session for tomorrow afternoon.